이제 K two와 작별을 해야 할 시간. 칠 박 팔 일을 내내 걸어왔던 그 길을 다시 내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길을 배웅하는 이가 있습니다.
저 멀리.
바로 K two입니다. 마치 저희의 가는 길을 지켜주듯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지난 여정에서 놀라운 경치로 감동을 안겨준 동시에 거친 회갈색 너덜길로 고통을 준 빙하지대를 지나 다시 우르두카스 캠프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올라올 때는 보지 못했던 특별한 곳이 있었는데요.
어?
Uh, Vietnam.
응.
These are some graveyard.
Yeah.
Uh, all these are porters. This one graveyard is uh, Mister Ahmad Ali. I know him. Then I carry from Concordia to here.
아이고.
So buried here.
So you you know him?
Yeah, I know him.
어.
비석조차 없는 초라한 무덤을 보니 왠지 마음이 짠해집니다.
You said.
I said yes.
야. 아이고. 아이러니하게도 무덤 위에 꽃들이 참 이쁘네요. 직접 겪어보니까 이들이 얼마나만큼 힘들게 다른 사람의 짐을 지고 그 누군가를 위해서 이, 일을 했는가를 직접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포터들의 무덤 옆으로는 등반 중 사망한 해외 원정대들의 기념비도 있습니다. 위대한 등반의 역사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던 거죠. 이곳 산에서 유명을 달리한 사람들의 영혼을 기리며 그들의 명복을 빕니다.